네, 안녕하십니까. 정법주입니다. 제가 보기엔 그 지금 <clears throat> 한반도 정세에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흑막, 음, 그러니까 어, 숨어서 어, 트럼프와 장단을 맞추는 사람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게 어, 왠지 푸틴인 것 같아요. 음, 어차피 뭐 이 유튜브라는 거는 어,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공중파에서 하지 못하는, 그 차마 또 뭐, 뭐 그런 얘기 하면 뭐, 응? 뭐 기본이 있네 없네, 응? 뭐, 뭐 이런 얘기를 막 하잖아요. 그렇죠? 국제정치에 뭐 기본을 모른다. 뭐. 근데 사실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역사상에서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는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이유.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황태자가 세르비아 청년에게 총을 맞아 죽었는데 그게 육 년이 걸친 세계대전이 될 줄 몰랐던 거하고, 어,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일본이 진주만을 공습을 해서 어, 스스로가 자멸의 길로 가, 가게 만든 거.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 미스테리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 국제정치를 공부했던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예, 그런 것들이 실제로 예, 존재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뭐 베트남전에서 미국이 진다는 생각을 한, 한 사람도 없다 그래요. 음. 그리고 육이오가 발발할지도 몰랐다. 뭐 이런 얘기가 다 하죠. 그러니까 뭐죠? 전쟁이 나면은 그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어, 예측하는 사람은 없고, 또 종전이 됐다 그랬을 때 그 종전이 될 줄 알았던 사람도 없죠. 어, 참 그런 거 보면은 어, 역사는 어, 오히려 흑막에서 이루어지지 않냐. 어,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물밑의 이해관계라고 제가 이제 본부장이 시대를 말한다 해서 어, 늘상 이제 얘기를 해왔던 건데, 어, 이론적으로는 그리고 상식적으로는 그게 맞는데, 어, 물밑의 이해관계는 어떻게 보면 이제 본능에 따라 움직이는 거죠. 예, 본능. 그러니까 철저한 이해, 이해 득실, 그리고 그 이해 득실에 너무 함몰된 나머지 본인이 이제 예를 들면 지금 당장 그게 너무 하면 안 되는데, 어? 하면 안 되는데 그걸 참을 수가 없어서 그냥 결국 해버리는. 그러니까 진주만 공습 같은 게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너무 큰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군부가 아, 혹시나 만에 하나, 어? 미국이 협상을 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어떤 그거에 결국은 어, 설득이 돼가지고 진주만 공습을 하게 됐자, 됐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저는 이 흑막에, 이 한반도 정세의 흑막에 저는 이 푸틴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네. 사실 이 푸틴이라는 존재가 저는 왜 이제 그런 어떤 엑스맨 같은 역할이 되느냐라고 보면은, 첫째 이제 푸틴은 본인은 물론 이제 공산당에 이제 몸을 담았었고, 또 소련 시절에 이제 어떻게 보면 케이지비, 예, 에, 케이지비의 수장을 했죠. 음, 본인도 케이지비 출신이고. 그런 부분도 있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지난 이십 년 동안 자본주의의 맛을 아, 본인이 가장 많이 느꼈던 사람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산주의라는 것이 결국엔 이래서 안 되는구나라는 것을 본인이 이제 아, 느꼈고, 또 그, 그로 인해서 러시아가 저렇게 부강해지는 과정을 본인이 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회주의 체제를 갖고 있는 어, 중국이라든지 또는 북한, 아, 이런 국가에 대해서 뭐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어, 이데올로기적으로 봤을 땐 저기는 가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건 제 예측인 거죠. 그리고 사실 뭐 지난 몇 년 동안 어, 이건 뭐 검증된 얘기지만, 예, 트럼프하고의 그 개인적 친분, 이 부분은 사실은 뭐 심지어는 뭐, 어, 트럼프를 이제 선거에서도 도왔다, 러시아가 이제 트럼프를 돕는다라는 얘기는 공공연한, 어, 공공연한 사실이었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당선되기를 아, 가장 바라는 사람 중에 몇몇 중에 하나가 푸틴이었고, 또 그거를 민주당 쪽에서 많이 그거를 어, 호소를 했었어요. 뭐 힐러리 때도 사실은 그때 어, 얘기를 많이 했었고, 어, 트럼프를 돕, 돕는 것이 아, 러시아 아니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단 말이죠. 그러면 그걸 왜 그런지는 뭐 굳이 그걸 우리가 이제 이유를 알 수는 없죠. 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이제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미국 민주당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어, 예전에 제가 배울 때도 그랬지만 전통적으로 유럽하고는 이제 옛날에 어떤 그 나토의 개념, 그러니까 유, 전통적인 어떤, 어, 서방, 어, 서방이라는 어떤 그런 시스템을, 레짐을 지켜나가겠다라는 주의가 강하고, 그리고 반대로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 공화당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마다의 실리주의에 의해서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외교 정책에 있어서 어떤 하나의 근간을 가지고 있지 않고, 어, 민주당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철저하게 사회주의는 악, 그리고 독재는 악, 이런 개념으로 가고, 또 예전에 전통적으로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로 이루-, 이루어진 어떤 그 서방이라는 개념을, 그러니까 서방, 그리고 이제 소위 그 동구권, 이 부분과의 대결 구도에서 미국이 역할을 하겠다. 이게 이제 민주당이에요. 근데 이제 미국 공화당 같은 경우는 뭐 지난 뭐, 뭐 과거에 그 우리가 리차드 닉슨 같은 경우도 이제 응? 데탕트라는 것을 이제 실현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전통적으로 봤을 때 미국은 중공하고 싸웠던 국가인데 이 중국이란 나라를 어떻게 보면 상임이사국까지도 이제 체인지 시키고 대만을 빼고 중국으로 체인지 시키는 것도 결국은 리차드 닉슨이 어떻게 보면 주도를 한 거고, 어? 그리고 그러니까 공화당 쪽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현실에 그냥 현실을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베트남, 베트남전에 대해서 빨리 끝내겠다 이런 부분도 결국은 어, 공화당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진 거죠. 사실 이런 부분들이 물론 우리한테 이게 절대적으로 좋다, 뭐가 나쁘다 이런 개념을 떠나서 그냥 우리를 떠나서 우리는 사실 전체 미국 전체 세계 전략에서 우리는 사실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이 우리한테 맞춰주길 기대하는 게 아니라 미국의 세계 전략에서 우리가 맞춰야 돼. 우리가. 우리도 현실적으로 맞춰야 되는 거지. 그래서 봤을 때 푸틴이라는 존재는 미국한테는 뭐냐면 지금 공화당 정부, 특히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 있어서 푸틴은 뭐냐면 옛날에 중공이, 그러니까 옛날에 등소평 같은 존재입니다. 예, 등소평 같은 존재. 그러니까 등소평이 뭔가 지금 국가를 되게 발전시키고 싶어해. 그러니까 심지어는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흑묘 백묘 그리고 도광양회. 그러니까 이데올로기니 뭐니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그냥 입 닥치고 백 년 동안 열심히 해. 이게 어떻게 보면 등소평이거든요. 그러니까 힘이 있을 때면 알아서 다 강대국 되고 패권국 되니까 내가 뭐 괜히 뭐 하겠다고 설치지 마. 근데 이런 논리가 결국 뭐냐면 비록 걔네들이 자본주의가 아니라 사회주의 국가라도 등소평은 그 안에서 나름 우파였던 거예요. 우리도 우리 자본주의 국가에서 나름 극좌파가 누구야? 문재인하고 이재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있는 거 아니야. 마찬가지로 중국에서도 중국 공산당이지만 그 안에서도 등소평 같은 우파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파라는 것은 결국 이 꼴이 현실주의잖아요. 응? 현실주의. 그 현실에, 그 상황에 맞춰서 가장 적합한 결론을 내린다. 이게 현실주의야. 어떻게 보면 현, 우파라는 것은 철저하게 프란시스 베이컨의 경험주의에 근간한 이데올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경험주의. 그래서 어, 푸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이전에 등소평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아마 지금 어, 트럼프 행정부는 보고 있을 거야. 또 실제 그렇게 아, 둘이 입을 맞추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겉으로는 지금 뭐 이렇게 왜? 왜냐하면 지금 전통적으로 미국은 나토의, 나토의 주도국이고 영, 영국이 가장 어떻게 보면 불구대천의 원수가 러시아잖아요. 우리가 그레이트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거의 뭐 이백 년 정도를 영국하고 러시아는 서로 적대국으로서 계속 이 러시아의 남하, 나, 남진을 막았던 게 영국이고, 또 뭐 프랑스라든지 독일은 뭐 영국을 제외하더라도 어? 한 번씩 다 러시아하고 싸워서 국가가 멸망한 아, 그런 결과를 아, 경험을 가졌던 국가이기 때문에 러시아에 대해서는 유럽 국가 중에서 좋은 경험을 갖고 있는 나라는 없어요. 음.
더더군다나 동구권에 있는 뭐 폴란드라든지 뭐 체코 이런 나라들은 뭐 러시아 치를 떠는 거고, 예, 치를 떠는 거고 그런 상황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러시아하고 대놓고 친할 수는 없어요. 예, 마치 우리가 일본하고 도움이 필요한데 한국 우파가 일본하고 친하고 싶어도 한국 국민들 앞에서 막 일본하고 막 적극적으로 친한 표정을 척을 못하는 거야. 왜? 그게 국민 감정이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유럽엔 유럽의 감정이 있고 영국 애들 이런 나라들은 러시아하고 친한 걸 제일 싫어하는 거야. 영국은 중국하고 친하면 친할지언정 러시아하고는 안 친해. 예, 그게 영국의 기본 정치적 방침이야. 그리고 또 하나, 일본 같은 경우는 러시아한테 땅을 뺏긴 나라예요. 음, 중국한테는 땅을 안 뺏겼지만 러시아한테는 땅을 뺏겼단 말이야. 자기들의 사할린 이런 데 뺏겼단 말이야. 어? 쿠릴 열도인데 뺏겼다고. 그런 입장이고 또 실제적으로 전쟁을 한번 붙었던 나라잖아요. 어? 러일 전쟁을 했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러시아가 아주 적대국같이, 물론 우리가 지금 교전국이긴 하지만 일본만큼 러시아를 싫어하진 않는단 말이야. 일본은 러시아가 완전한 적국이에요. 예, 그냥 가상 적국으로 러시아로 돼 있어. 어? 그리고 등소평 때는 중국이 가상 적국은 아니었는데 러시아는 늘 가상 적국이었다고. 응? 늘 가상 적국이었어. 지금은 이제 중국이 가상 적국이 명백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지금 트럼프가 러시아하고 잘 지내는 과정에서도 일본은 러시아가 적국이에요. 음, 그런 상황이야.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라든지 영국, 프랑스, 독일 이런 나라들한테 있어서 트럼프는 대놓고 푸틴하고 친할 수는 없어. 음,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푸틴하고는 그러면 어떤 관계냐? 트럼프에게 푸틴은요, 그야말로 대중국용 카드일 뿐이야. 그러면서 어떤 카드? 중국을 저무리기 위해서 같이 러시아하고 미국이 같이 예, 김정은을 이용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 김정은의 가장 어, 활용도가 아닌가 싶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면 김정은이가 사실은 러시아에 지금 최선희를 보내놓고, 어? 그리고 이제 지금 트럼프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응? 상황이 딱 이상하잖아. 저는 그걸 보면서 뭘 생각이 드냐면 김정은이 이것도 혹시 내부적으로 지금 짜고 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제가 뭐 나중에 또 말씀 영상을 올리겠지만 저는 솔직히 김정은이가 중국한테 완전히 탈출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것 같아. 네. 이유는 뭐냐면 사실은 한국은 솔직히 중국, 북한만큼 그렇게 위급한 상황은 아니잖아요. 네? 우리는 이렇게 중국이 뭐 자본, 뭐, 뭐, 뭐 아파트를 산다, 뭐 주식을 산다 이것만 가지고 난리인데 북한은 아예 그냥 겨, 국경을 경계로 하고 있어. 그리고 중국이라는 나라가 없으면 그동안 지금은 아니지만 경제가 안 돌아갈 정도로 중국한테 의존을 많이 했던 국가란 말이야. 응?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 북한 입장에서는 항상 중국이 무서운 거예요. 중국이. 예. 그리고 실제로 중국은 북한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뭐가 있다? 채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거의 뭐 압록강까지 밀려있던 상황에서 스탈린이 김, 김일성이한테 그랬단 말이에요. 그냥 만주에다가 어, 위성국가를 하나 만들어라. 내가 거기다 땅을 만들어 줄 테니까. 응? 그 연해주 그쪽에 그 소련으로 와, 오라 이거였어. 김정일한테 소련, 김정은이한테, 아니, 김일성한테 소련으로 넘어와라. 망명해라. 어? 한반도를 포기해라 이랬는데 중국이 넘어와서 북한을 다시 회복했잖아요. 이유가 뭐겠어요? 응? 중국 입장에서는 한반도 통일 절대 인정할 수 없는 거야. 대한민국 주도 한반도 통일을. 그러니까 그때 당시 상황만 봐도 이미 소련은, 그러니까 러시아는 한반도 통일에 대해서 그렇게 싫은 상황이 아닌 거야. 음. 머리가 돌아가는 거죠. 오히려 중국이 다급하다는 것을 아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들이 뭐 예를 들면 도와주려면 도와줘, 그러면 모르겠어. 이런 상황이야. 그만 반대로 얘기하면 그만큼 지금도 중국은 북한 영역에 대해서 욕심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을 누가 안다? 김정은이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중국은 그냥 실존하는 어떻게 위협이에요. 어? 남한은 어떻게 보면은 먼저 공격을 한다는 보장을 하진 않겠지만, 물론 헌법상에는 뭐가 돼 있어요. 흡수한다는 얘기가 돼 있잖아. 그러니까 임종석이니 뭐니 이런 애들이 북한 지령받고 헌법 조항 고쳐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지금 김정은이는 자신을 흡수하려고 하는 대상이 위아래로 다 있는 거야. 어? 남한은 헌법상으로 한반도 전체가 어, 영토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 중국은 북한 전역이 여차하면 자기들의 어, 세력권에서 멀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그럴 때에는 아예 차제에 자기가 그냥 밀고 들어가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바로 중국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김정은이라도 남한도 남한이지만 어? 남한을, 남한이 북진하는 것을 막으려면 누구랑 같이 얘기를 해야 된다? 미국하고 같이 얘기해야 되고, 그리고 중국이 넘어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어떻게? 미국하고 얘기해야 되는 거야. 제가, 제가 김정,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보면, 제가 김정은이라면 무조건 미국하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 왜? 미국이 있으면, 미국이 예를 들면 미국하고 북한하고 수교가 맺어져 있어. 응? 나는 뭐 그런 게 돼 있어. 그러면 중국이 북한으로 넘어올 때 미국이 눈치를 볼 수밖에 없죠. 예. 북한이라는 나라가 그냥 미국하고 어느 정도 어떤 형태로 친해져 있는지를 알 수가 없고, 응? 나름대로 미국이 입김을 낼 수 있잖아. 너 왜 나, 어, 침략을 하냐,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지금은 미국이 북한을, 중국이 북한을 접수한다 그래도 미국이 뭔 얘기를 할 수 있는 명분이 없어요.
명분이 없어. 어, 왜? 미국하고 뭔 수교도 안 되는 나라에서 나라로서 인정도 안 하는데 뭐 괴뢰 국가로 생각하는데 그걸 중국이 그걸 하는 거 가지고 뭐라 그럴 거야? 응? 뭐라고? 물론 우리는 할 말이 있지. 왜? 우리는 헌법상으로 지금 북한이 우리 영역이기 때문에 중국이 넘어오는 거에 대해서 할 말이 없는데, 할 말이 있는데 미국은 할 말이 없는 거야, 미국은. 근데 김정은 입장에서는 남한은 믿을 수 없지. 어쨌든 제, 제가 김정은이라도 남한은 못 믿을 것 같아요. 어. 남한 대기업이라든지 남한 정권 뭐 담당자라든지 국민들 입장에서는 북한이 흡수되길 바라지. 근데 그건 남한 얘기지만 김정은 입장에서는 정권이 무너지는 건데 누가 좋아하겠어? 응? 그렇잖아요. 북한이 아무리 잘 되면 뭐해, 자기 정권이 무너지는데. 응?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남한 정부랑 뭐 얘기하고 이게 하기가 싫은 거야. 왜? 남한이 아무리 잘해준들 결국은 나중에 최종, 최종 종착지는 뭐야? 흡수란 말이야, 흡수. 응? 자기는 흡수가 되기 싫은데. 응? 그러면 결국은 내가 남한에 흡수가 되지 않으면서 중국에 흡수가 되지 않을 방법은 뭐다? 미국하고의 협상밖에 없다. 그리고 수교밖에 없다. 이런 개념인 거고, 거기다가 또 끈을 하나 더 묶어놓은 게 바로 러시아인 거예요. 왜? 미국은 아직 어떻게 돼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 예를 들면 미국이 아 싫어 이러면 어떡할 거야? 아 싫고 새끼야, 너 그냥 대가리 박고 너 남한 밑으로 들어가 이 새끼야. 이렇게 하면 북한은 뭐야? 완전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야. 왜? 지금 중국하고는 이제 끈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자기 뭐 누구랑 끈을 맺어. 그러니까 미국하고 작살이 나고 아무것도 안 될 것을 대비해서 러시아하고 지금 붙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진짜 꿩 대신 닭인 겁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상황에서 저는 푸틴이, 아니, 푸틴이 분명히 트럼프랑 연관이 돼 있을 것이다. 음. 그러면서 트럼프가 푸틴하고 이제 얘기를 하겠죠. 뒤로. 뭐로? 야, 저거 어차피, 어? 북한 쟤 먹어서 뭐하냐? 어? 저거, 저걸로 중국이나 빨리 우리가 봉쇄를 해버리자. 어? 중국 나눠 먹자. 내가 원하는 것은 너희들 러시아처럼 소련에서 해체돼가지고 너네 러시아가 이십 년 동안 갔던 게 있잖아. 그거 그냥 중국으로 가게 만들어주자. 어? 그리고 너는 그냥 어느 정도 러시아, 러시아가 해체, 소련이 해체됐을 때 막 떨궈져들 부스러기들 나온 것처럼 중국이 해체됐을 때 나오는 거 있잖아. 응? 그건 좀 띄워줄게. 어? 그리고 위에 뭐, 뭐, 뭐 중국 접경지대하고 지금 뭐 소련하고 지금 영토 분쟁 나는 거 있지? 다 너한테 넘길게. 응? 얼마나 좋아. 너도 이렇게 내려오고, 어? 좀 더 먹어. 이쪽으로. 어? 좀 더 내려와도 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은, 아, 러시아 입장에서는 솔직히 중국이 좀 약화되는 게 자기들이 아시아에서 발언권을 내는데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중국이 자본주의 국가가 됨으로써 여러 가지 러시아하고의 협력할 부분도 많이 생기고, 응? 근데 그런 부분에 있을 때 북한이라는 나라가 어? 김정은이란 이런, 이런, 이 김정은이를 어떻게든 간에 어? 솔직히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결국은 변화시키든지 김정은이가 주도적으로 북한을 자본주의식으로 변화시키든지 아니면 김정은이를 낙마시키든지 이 두 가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음, 그게 바로 트럼프와 푸틴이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목적은 두 국가의 이익이야. 음, 미국의 이익과 러시아의 이익을 중국을, 중국을 괴롭힘으로써 실현시키겠다는 거야. 저는 이게 너무나 클리어하게 보여요. 왜? 푸틴이나 트럼프나 아주 노예한 사람들이거든. 응? 아주 어떻게 보면 우리 뭐 회사 기업으로 따지면은 정말 산전수전 다 겪은 그런 삼성전자 뭐 윤종용 회장 뭐 이런 사람들 한, 한 꼬리 한 백만, 여우 꼬리 한 백발이 백 개 달린 구미호 같은 사람들이야. 응? 그런 사람들이 솔직히 뭔 생각을 못해. 세상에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들인데. 어? 그러니까 뭐 중국이 지금 저렇게 시, 지금 몰려있는 상황에서 미국하고 러시아가 붙어가지고 못할 일이 어딨어요. 응? 근데 그런 상황에서 김정은이가 나이가 어리잖아. 그리고 경험이 짧잖아요. 그러니까 자, 걔가 지금 왜 저렇게 발버둥을 치는지 러시아하고 미국은 알고 있잖아. 트럼프하고 푸틴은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자꾸 막 달, 우는 애기처럼 막 푸틴한테 막 와서 뭐 군사 주고 막 뭐 트럼프한테 와서 막 아양 떨고, 이게 푸틴하고 트럼프는 그냥 애기 장난처럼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애들 장난처럼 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이 공산주의 국가의 독재자들은요, 머리가 잘 안 돌아가요. 왜? 보십시오. 머리도요, 국내에서 자기들이 막 경쟁하고 열심히 하고 이래야지 머리가 팡팡 돌아가는 거지. 맨 뭐, 뭐, 전원, 전원 백 퍼센트 차, 백 퍼센트 찬성하고 백 퍼센트 투표하고 막 이러면 그 머리가 돌아가겠어? 머리가 똑똑한 놈들도 멍청해져. 어? 중국 독재자나 저기 북한 독재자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푸틴이나 트럼프가 보기에는 김정은이나 시진핑 이런 애들은 멍청해 보이는 거야. 근데 시진핑이는 이런 애들은 대국이기 때문에 놀아먹을 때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김정은이 같은 경우는 장난인 거야. 애들, 애들 장난인 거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제 내피셜인데 트럼프하고 푸틴은 분명히 모종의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고 그거에 있어서의 김정은이는 이용을 당하고 있다. 그 최종 목적지는 뭐다? 바로 중국의 분할을 통한 미국과 러시아의 국가 이익 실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한다라는 의미에서 제가 영상 올렸습니다.